제 앞에 것은 REALME GT7 Pro입니다. 블루투스를 사용하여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설정을 열고 블루투스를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스위치를 사용하여 블루투스를 활성화하고 다른 모바일 장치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세요. 장치가 나타나면 연결하고 싶은 장치를 클릭하세요. 팝업에서 PE를 선택하고 다른 장치를 기다리세요. 연결 요청을 수락하기 위해서입니다. 보시다시피 몇 초 후에 제 장치들이 성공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며 구독해주세요. 안녕.